네, 여러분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살이 좀 찐 것 같죠? 지금 면도 크림도 없어가지고 올리브영 가서 사야 되고, 오늘은 제가 한국에 들어온 지 월요일이니까 사 일 정도 됐고 와니를 만나러 갑니다. 네. 삼 일 동안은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머리도 하고 가족들 먼저 보고 여자친구 보고 이러느냐고 만날 시간이 없었다가 사 일 차에 와니를 보러 갑니다. 와니 어머니가 파리바게트를 하세요. 저희 집 근처. 저희 집은 배곧이라는 동네고 어머니 파리바게트는 월곶인데, 거기서 와니가 어머니 도와드릴 겸 잠깐 일을 하고 있어서 파리바게트로 갑니다. 와니네 어머니 빵집은 저희 집에서 차로 한 오 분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와니 지금 어머니 가게에 도착했다고 해서 어머니 파리바게트에서 커피 한잔 하고 그러려고요. 간단하게만. 짐도 아직 제대로 못 풀어가지고 아, 짐도 풀어야 되고 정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편집하려고 아이패드 챙겨왔어요. 영상은 보고 이따가 스타벅스를 가려고 해요. 네, 편집해야죠. 저도 지금 파리가 그립기 때문에 그 영상을 좀 보면서 그래야겠어요. 올리브영도 가야 돼요. 저 뭐냐, 면도크림, 뭐 샴푸, 트리트먼트 이런 거를 다 파리에 두고 왔기 때문에 와니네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따 저녁에는 온 지 사 일 만에 엄마랑 둘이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삼겹살을 먹습니다. 네. 한국 와서 첫 삼겹살. 도착했습니다. 어머니네 파리바게트. 저희 우상안이 있어요. Bonjour, ça va? 역시나 여기서도 와니는 제 빵을. <laughs> 여러분, 살 존나 찐 와니입니다.
많이 찌긴 했지.
너 또 오랜만에 카메라 들이미니까 또 쑥스러워한다.
전혀? 하나도 안 쑥스럽죠? 오히려 더 멋있어졌죠?
독서실 갔다 왔어?
아니, 나 너한테 그냥 밥 먹자 그럴까 했었지.
아, 안 돼. 엄마랑 먹어야 돼, 오늘은 진짜. 엄마 좀 서운했어.
아니,
오자마자 막 노인이랑만 먹고 막 이러니까.
엄마 삐졌었어?
어. 너무 Je viens de la France. Je suis de Coréen. 맞잖아.
근데
Enchanté. 야, 오랜만이야는 뭐야?
Ça fait longtemps, ça fait longtemps, ça fait longtemps 이거는 완전히 그냥 아 진짜 오랜만이야 이거고, 그 현지인들은 ça fait longtemps.
어? Ça fait longtemps? 어.
Ça fait un bail.
Il fait trop froid. 네! <coughs> 여러분, 어, 오늘은 딜란이가 이제 다음 주 금요일에 와요. 그래서 저희가 딜란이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저랑 와니는 선글라스를 파리에서 미리 사왔고 하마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유니폼을 사줬는데 딜란이가 손흥민 마킹을 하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마킹을 하러 하마랑 와니랑 서울을 가기로 했습니다. 예. 오랜만에 찬이! 와니! 또 있고 하마도 원래 이 새끼 이 새끼는 두고 가는 거였는데 되게 또 우상한테 또 들어가지고 하마도 데리고 갑니다. 일단 늦어가지고 와니네로 출발. 와나, 나 귀엽게 잤잖아.
어? 씨발. 아, 빨리 와라. 사나 약속 좀 지켜라. 열두 시에 타지에 도착인데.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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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나 와나 아, 난, 난 존나 열받는 게 뭔지 알아?
왜? 뭔데?
아, 네가 화난 건 나 오케이야.
어.
근데 하마는 왜 나한테 병신이 나대는 거야?
<laughs>
나 원래 오늘 난 니랑 둘이 가고 싶었어. 그 새끼는 어디서 주워들어가지고 또 그 새끼는 왜 나한테 나대는 거야? 와나, 야 형이 그런 애들이랑 카톡까지 해야겠냐?
왜? 빨리 와.
아니야.
빨리 오라고. <clears throat> 왜?
그런 애들은 좀 알아서 너가 좀 너 선에서 좀 해. 밑에 애들 관리는.
아, 재미없어. 그만 와.
개 좋아하네. 근데 재미없다면서 개 좋아하네.
야, 야, 야.
어.
야, 거, 거기 큰, 큰 데서 좌회전 받아서 올 거지.
아, 그냥 닥치고 있어라 그냥. 아, 병신 새끼가.
야, 좌회전 받아서 크게 올 거지.
아, 그냥 닥쳐라 그냥. 아,
아야, 동선을 파악하자.
아, 좀 닥쳐라 좀.
아, 아, 나, 나, 나는 이동동선, 이동동선 완전히 파악해서 최적의 장소에서 기다리자.
아, 진짜. 제 와니네에 거의 다 왔어요. 찬이인! 네 호레비 냄새보단 나아.
안 나, 그래.
아, 지랄하지 마.
진심 안 나. 나 존나 깨끗하잖아.
네 호레비 냄새 존나 나잖아.
안 나, 병신아. 니가 나지. 너 진드기 냄새 나지.
네 그리고 땀 흘리면 그, 너 땀, 너 땀 냄새 좆대잖아.
너 진드기 냄새 나잖아. 너 진드기 냄새 나잖아.
너 땀 냄새 좆대잖아.
너 진드기 냄새 나잖아. 야, 진드기 냄새.
진드기가 냄새가 있어?
그러니까 너한테 진드기 냄새 나잖아. 존나 진득한 새끼.
난, 난 꼬순내가 나.
존나 진드기 새끼.
난 그 애기 강아지들 있지. 두 살 미만.
걔네 냄새 안 나.
난 두 살 미만의 꼬순내가 나. 어, 지금 와니가 야간 알바하고 있는 파리바게트로 가서 그래도 또 자기 알바하는 가게라고 거기서 커피 하나 사가자고 하네요.
어제 열한 시까지 일했잖아.
아, 지랄은 하지 마라.
열한 시까지 일했어.
밤 열한 시까지?
오.
바빴어? 커피 사고 올게요. 커피. 미나리 돼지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너 미나리가 뭔지 알아?
와니는 독서실 갔다 왔고요. 야, 너는 근데 왜 네 신체의 그거를 모르고 옷을 입어?
뭘 몰라. 내가 알.
아니, 목도 짧으면서 왜 셔츠를 받쳐 입냐는 거야, 내 말은.
나 좋아해.
그러니까 너는 이해, 이해가 없이 옷을 입는 거야. 하마가 나. 야, 하마, 근데 니 이 색깔 잘 받는다, 은근히.
잘 봤지?
어, 색깔이.
우동이 준 거잖아.
잘 받아. 근데 머리는 잘라라.
그러니까 너무 느끼해.
아, 늦기도 아니야. 야, 그러면은 다음 주 금요일 날에 어떻게 출발해야 되지? 네 차로 갈 거잖아.
근데 어차피 또 오후에 가는 거잖아.
아니면은 니랑 나랑 어디 모여 있으면 우리 둘 함께 태워서 가도 되고.
응. 사실 근데 너랑 나랑 폐업하는 건 뭐 어려운 건 아니야.
아, 그건 너가 운전을 안 해봐서 그래.
그치, 성주야.
솔직히 아마 따로따로는 좀 족같긴 해, 그치?
그치. 일단 얘네 구석을 찍어야 되잖아, 배구. 아니, 그 새끼 나와야지.
개소리야. 거기가 중심이라니까.
아니, 솔직히 나는 더 편해.
거기가 중심이라니까 아마. 저는 매콤한 남자답게 얼큰.
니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야, 요새 유튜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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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타일 알지?
뭐?
확대 개 때리는 거.
아, 뭔데?
유니폼 이거 마킹만 치고 바로 한남동 가서 거기서 커피 먹고 옷 보고 하면 되지.
근데 형, 형, 형한테 옷도 같이 보러 가기 좀
니랑 있으면 형 안 나올 수도 있어.
지랄하지 마.
예의를 안 지켰잖아. 너가 와서 연락 안 했잖아.
했어.
지랄하지 마.
연락 한 번도 안 왔다던데? 형이?
어. 아마 형들이 이뻐하는 동생 따로 있는 거야. 그래서 난 바로 그냥 현중이 형이랑 미관이 형 칵칵 전화 돌리잖아.
현준이 형이 더 싫어하잖아.
이 새끼들 이거 이거 배들이 불러가지고 음식을 남기고 말이야. 개놈 새끼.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와, 나 셔츠 기장이 좀 길다.
옷이 커.
뒤에가 간지가 안 나네.
저기서 커피 내 거 하나 시켜주고 있다. 차 끌고 나올게.
뭐?
어디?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소라연 생일이 지났어.
아, 그래도 그냥 그냥 너무 좀 그럴 것 같아.
아,
우리가 다 왜냐면 좀 섭섭할 수도 있잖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야, 이런 걸 배워야 돼, 와, 하마 와니한테는. 이런 거 말고는 배울 게 없어.
조그마한 티 같은 것도 있잖아.
자, 슈퍼리얼 스토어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딜란이 유니폼 손흥민 마킹을 하는 거예요.
차 여기다 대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다 대지. 뭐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서 막히라고.
아, 나 밀지 마, 나를.
관심 없이. 얼마나 걸리네?
한 오 분이면 하지 않을까? 여기서 산 게 아니라서 마킹비가 있대. 부착비 오천 원.
그걸 얼마?
그래서 사만 원. 어, 이쁘다.
안녕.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앞번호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음.
아, 원래 여기 한국 국기도 해주고 싶었는데 품절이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마킹 완료! 이번에는 한남동으로 바로 이동합니다.
주행 싹 갈겨.
뭐?
이런 나 너.
아, 약간 이런 거?
아, 이런 거 말고 반팔 짝 잘라붙는 거 이런 거 있잖아. 한층 더 걸려.
아, 그러니까 좀 보자.
그러니까 온 김에 사갖고 가면 좋잖아.
좀 보자, 하마.
한 개 못 사? 소라 이런 것도 좋겠다.
귀엽다.
구만 구천 원.
와니의 아이디어로 소라야 것도 간단한 티셔츠라도 하나 주려고 지금 소라야 티셔츠 보고 있어요. 브라운야드. 이번엔 브라운야드.
이거 이뻐. 병신아, 우리 그때 하, 완이랑 저 안에서 마셨잖아.
맥주 먹었잖아, 평순아.
어, 병신 새끼가.
아, 여기야?
제 최애 카페인 모모에 왔습니다. 아, 소라야 선물도 샀고. 아, 둘 다 살쪘어. 나도 살쪘지? 안 쪘어?
아니, 쪄야지.
안 쪘어?
아씨, 쪄야지. 쪄야 정상이지.
아니, 턱이 좀. 하마, 나 살 좀 쪘지?
쪄야 정상. 찐 거야.
나 찐 거 같이 안 보여?
아, 쪄야지.
아, 진짜 라떼 먹고 싶었는데.
아, 존나 좀 그만해. 어린아이처럼.
네가 잘못 시켜놓고 나한테 지랄이야.
피우지.
야,
이 새끼.
네가 잘못 시켜놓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내 차례야.
아, 빨리 먹으니까.
피우지.
난 지금 니 때문에 라떼를 못 먹었다고. 아, 그만 퍼라. 아.
내 거야.
또 니 거 내 거나 너? 결국에 뭐 마셔.
이 새끼 봐. 아마, 이 새끼 봐. 아, 나 세 번 먹었는데.
잘했다, 야, 잘했다, 야, 잘했다.
나 두 번 먹었어.
가자.
나 두 번 먹었다고.
나 두 번이 너가 남들보다
갈 길이 멀다.
아, 이 새끼들 풋살하러 가야 돼가지고 바로.
지금 어차피 운전은 운전 나요.
난 한 시간 여유 있어 더. 니네 때문인 거야.
밤 쉬면 되지.
니네 때문인 거라고 결국엔. 결과만 얘기해. 나한테, 나랑 얘기할 땐. 과정 빼.
한 시간 쉬면 되네.
아, 빨리 타. 지랄하지 말고.
빨리 갔다 와, 그럼.
니 빨리 갔다 와. 갔다 와. 야, 하마 몇 키, 십구 킬로냐?
저.
<laughs> 씨발, 동시에 눌러서 꺼졌잖아. <laughs>
가만히 있어, 그냥. 아, 나 차에 타 있을 거야. 너 어차피 갈 거잖아.
뭘?
너 하마 안 보고 갈 거잖아.
야,
네?
우리 애기 어디 있어?
너 있잖아. 어, 아니구나.
개소리야. 우리 애기 반대로 나가야 했나? 지하 일 층이 맞아?
어.
난, 난 가야만 돼.
나 추워.
난 갈 거야. 아무튼 오늘 그 라니 선물 <laughs> 라니 선물 준비해주는 거 찍으려고 카메라 들고 나온 거라 라니 오면은 또 그때 뵙겠습니다. 안녕.